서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함으로 인생의 방향을 잡읍시다. 복과 은혜를 빼앗기지 맙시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6차 특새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시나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우리는 사사기 말씀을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이미 들어온 상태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는 것은 그들이 더 이상 유목민으로 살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들을 그저 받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1절과 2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1절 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여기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안타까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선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 노예라는 이름의 멍에를 메었던 땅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먹이셨고 또 입히셨습니다. 마침내 그 오래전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대로 그의 후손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주민들과 언약하지 말라 하셨지만 그들은 이를 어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섬기던 신들의 단을 헐어버리라 하셨지만 이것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모든 것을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안타까워하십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했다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을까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넘치도록 풍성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으로 역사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거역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막 사는 인생들을 그저 두실 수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시는데요. 본문 3절 말씀을 우리 관심을 가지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요약하면 그들이 하고 싶어하는 대로 내버려 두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할 일은 그 땅의 주민들을 쫓아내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상 이 일에 최선을 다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관심으로 일관했습니다. 그저 자신들이 거주할 수 있는 얼마간의 땅이 있는 것만으로 만족하려 했습니다. 이젠 하나님의 명령이나 말씀보다 그저 자신들에게 더 편한 것, 자신들에게 더 좋은 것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지요. 너희가 정녕 그렇게 하려느냐? 그렇다면 나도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더 이상 쫓아내지 않으리라. 그러나 기억하라. 너희가 사는 날 동안에 그들이 옆구리에 가시처럼 너희를 괴롭히고 힘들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던 신들은 너희에게 큰 올무가 될 것이다. 참으로 마음 아픈 일입니다. 얼마든지 더욱 큰 은혜, 더욱 큰 복을 받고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자신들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뿐입니까? 굳이 끼고 살지 않아도 될 가시를 옆구리에 끼고 사는 존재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가시는 히브리어로 치딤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누구를 대하여 대항하다라는 뜻의 동사로부터 파생된 것으로 이 대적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늘 치고받는 존재, 여기서도 걸리고 저기서도 걸리는 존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말로도 가시라는 단어가 그렇지만 이 원어의 뜻을 살펴봐도 이게 결코 좋은 단어가 아니지요. 영 마음이 불편한 단어입니다. 신경 쓰이는 단어입니다. 매우 거북한 단어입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오늘은 이 가시에 저와 여러분의 관심을 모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가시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아마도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이 찌르는 것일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한 번쯤은 이 가시에 찔려본 경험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공통된 경험들을 전제하고 저는 여기서 왜 가시가 생기는가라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 해 전에 제가 박사과정에서 공부하던 목사님들과 함께 미국 교회 탐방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서부에 가면 여러분 잘 아시는 LA가 있잖아요. LA에서 팜스프링스로 버스를 타고 이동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버스가 동쪽으로 갈수록 주변 풍경이 사막으로 변하는 그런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사막으로 갈수록 점점 그 나무들의 모습이 변하더라는 것입니다.
큰 잎사귀의 나무들이 사막 쪽으로 가면 갈수록 잎사귀가 자꾸 작아집니다. 급기야 사막에 이르러서는 모두 가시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가시는 원래 잎사귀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 잎사귀가 이 사막이라는 주변 환경에 의해서 나중에는 가시가 된 것입니다. 결국 이 메마름이 잎사귀를 가시로 바꿔놓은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막을 가보십시오. 아니, 예전에 여러분 보았던 한창 유행하던 서부 영화 있잖아요. 어른들은. 서부 영화 가운데 사막을 떠올려 보십시오. 거기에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온통 가시뿐인 선인장들입니다. 여기를 가도 선인장, 저기를 가도 선인장. 그것도 가시를 잔뜩 품고 있는 선인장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사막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메마름은 재앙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다르지 않습니다. 사막의 메마름이 가시나무를 만들듯 인생의 메마름이 내 안에 가시를 만듭니다. 그 가시는 나를 찌릅니다. 그리고 남도 찌릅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대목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씨 뿌리는 비유 잘 아시지요? 그 비유에도 가시나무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예수님께서 가시나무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8장 한번 가볼까요? 신약 104쪽입니다. 누가복음 8장 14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신약 104쪽 누가복음 8장 14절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강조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생의 염려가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가시나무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일이에요. 누구나 자꾸 염려하고 염려하게 되면 메말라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그만 염려해야지 하지만 그러면서 또 염려합니다. 제가 언젠가 그 티벳 속담을 소개해드렸지 않습니까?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걱정을 하고 또 하면 걱정이 없어져야 하는데 없어지기는커녕 걱정만 남더라는 그런 속담 아닙니까? 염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염려를 해서 염려가 없어지면 염려가 없겠네.
염려를 하고 또 하면 염려가 없어져야 하는데 웬걸요? 여전히 염려는 그저 덩어리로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꾸 염려하면 결국에는 그 염려가 우리 인생에서는 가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저 가시 하나로만 남는 것에 그치는 것도 아니지요. 메말라지면 메말라질수록 이게 더욱 날카롭게 됩니다. 자신이든 남이든 공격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염려를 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최대한 가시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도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어요. 목사님, 이 세상 누가 염려를 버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저도 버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염려를 버리는 것입니까? 말로만 염려를 버리라고 하지 말고, 강단에서 그저 설교로 염려를 버리라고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그걸 가르쳐 주십시오. 네, 여러분의 생각 잘 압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성경을 잘 읽어보십시오. 누가복음 8장 우리가 지금 읽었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그 염려의 반대 개념, 반대말, 그러니까 염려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성경에 확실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이 그 해답 아닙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해답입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염려의 반대 개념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입니다. 그것은 간구입니다. 이 말씀은 김진철 목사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온 세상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단언해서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염려하고 염려하면 가시가 되지만 기도하고 기도하면 가시가 변해서 다시금 잎사귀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저도 여러분도 살다 보면 내 자신이 선인장 같은 삶을 살게 되거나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선인장 같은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상태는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메말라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나도 메말라서 그런 것이고 그 사람도 메말라서 그런 것입니다. 메마름이 문제이지 그 사람의 본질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 메마름을 해결해야만 이 문제도 역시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반드시 반드시 흘러넘치는 기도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도함으로 가시를 잎사귀로 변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자기도 살고 남도 삽니다. 나도 살고 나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사람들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 인생에 대해 말할 때 가장 크게 경계하는 것이 뭔지 아시죠? 바로 죄입니다. 죄에는 앙금이 있습니다. 죄 자체도 문제지만 그로 인해 파생되는 여러 상처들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못 볼 것을 보고 못 들을 것을 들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면 사람에게 이게 독으로 남게 됩니다. 그러니 이것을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온 나라가 난리 아닙니까? 기상청은 제대로 된 예보 한번 내보내지 못해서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지난주잖아요. 어느 요일쯤에 새벽에 신선한 공기가 들어와서 미세먼지가 사라질 것이다. 웬걸요? 온종일 뿌연 연기 속에 정말 답답하게 지냈던 그런 날이 우리에게도 있었습니다. 이제 마스크 쓰고 길거리 다니는 게 흉이 아니에요. 아이고, 저 사람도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저러는구나. 그저 말하지 않아도 다 생각하는 그런 때가 되고 말았습니다. 얼마 전에는 미세먼지 속에 숨어있는 중금속들이 이 사람의 뇌 속까지, 거기가 웬만한 물질들은 파고들 수 없는 방어막이 있다고 하는데 이 미세먼지 속에 들어있는 중금속은 그걸 파고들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까지 나와서 우리의 뇌 기능을 상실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다 하는 보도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신바람 난 사람들도 있지요. 그들은 돼지고기를 판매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전에도 먼지 많은 곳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저녁에 이 돼지고기 삼겹살을 즐겨 먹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시잖아요. 이 기관지에 쌓인 먼지를 그 돼지고기의 기름으로 씻어낸다고 하는 것이죠. 이게 과학적으로 맞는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러한 속설을 힘입어 최근에 돼지고기 판매량이 무려 40에서 50%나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참 냄비예요, 냄비. 정말. 무슨 뭐 좋다 그러면 그냥 와 몰리잖아요. 요즘에 걱정되는 게 제가 그분들하고 하나 관계도 없는데 그 할매 순댓국집 걱정을 해요, 제가. 왜냐하면 너무 많이 생겨. 여기를 가도 할매 순대, 저기를 가도 할매 순대. 이야, 여러분 1층에 조만간 할매 순대가 들어와요. 피자헛이 사라져요. 여기에 들어온대요. 이게 생기는 거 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 이게 너무 많이 생기니까 아시잖아요. 예전에 노래방 된다. 와, 몽땅 망했어요. 비디오방 된다. 와, 몽땅 망했어요. 이제 할매 순댓국의 앞날이 막 보여요. 예? 정릉 입구에 가니까 할매 순댓국이 길에 왼쪽에도 있더니 또 오른쪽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야, 저런 무슨 저렇게 체인을 내주나? 저렇게 체인 내주면 저게 장사가 되겠어? 그랬더니 웬걸요. 여기는 손 큰 할매 순댓국, 여기는 통 큰 할매 순댓국, 이쪽은 전원주 씨, 이쪽은 태진아 씨가 그거 광고를 하더군요. 전 같은 집인 줄 알았어요.
하여튼 난리가 났어요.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겨갖고 여러분이 동네 사는 사람들이 빤한데 지금 여기 생기면요, 광산 뷔페 사거리에도 벌써 2개 있거든요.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예, 하여튼 뭐 많이 팔아주세요. 망하면 안 되니까. <laughs> 1층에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아무튼 뭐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뭐 자주 목격되는데 뭐 제가 지금 돼지고기 광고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것은 그러한 시도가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나쁜 것이 이렇게 쌓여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씻어내야 한다는 것이죠. 미세먼지를 돼지고기의 기름으로 씻어내겠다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 쌓인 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씻어내야 합니다. 인생의 독을 씻어내는 길로 성경이 제시하는 건 역시 기도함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 내 안에서 독이 씻겨 내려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요셉 기억해 보세요. 요셉은 형들의 손에 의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 요셉보다 더 독기가 넘칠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당연한 기대를 갖고 성경을 펼치면 그 사람은 곧 혼란에 빠집니다. 왜요? 성경에 등장하는 요셉이 독기의 사람이 아닌 용서의 사람이요 자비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요셉의 기도가 그의 독기를 사라지게 만든 것입니다. 이 새벽에 저도 여러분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기도가 독기를 없앱니다. 기도가 가시를 없앱니다. 그러니 이 새벽에 우리가 뭘 해야 할지 너무나 분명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인 것도 이유도 분명하지만 이유 그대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도록 해야 합니다. 거기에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점에서 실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배은망덕으로 갚고 있는 그들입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에 배신으로 응답하는 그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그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아닌 불순종으로 응답하고 있는 그들입니다. 결국 그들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나무들 뿐입니다. 그들의 소중한 인생이, 한 번뿐인 인생이 이것저것을 찔러대는 가시나무 투성인 숲속에 던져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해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찾아보십시오. 내 안에 있는 가시나무를 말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나를 찌르고 있는 그 가시나무의 가시들을 찾아보십시오. 때때로 내가 아닌 남을 찌르고 있는 가시나무들의 그 가시를 찾아보십시오. 교만의 가시가 있습니다. 열등감의 가시가 있습니다. 늘 다른 사람과 다툼을 일삼는 가시가 있습니다. 물질의 가시가 있습니다. 명예의 가시가 있습니다. 자녀라는 가시가 있습니다. 부부의 갈등이라는 가시가 있습니다. 상처라는 가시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잘 되는 것을 도무지 볼 수 없는 가시가 있습니다. 미움의 가시가 있습니다. 자존심의 가시가 있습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여기는 성격의 가시가 있습니다. 불신앙의 가시가 있습니다. 체면의 가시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가시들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가시들을 이 새벽에 내 안에서 찾아보자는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놓고 오늘 이 시간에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그 가시를 이제는 꺾어주시기를 구하십시오. 그 가시들을 이제는 뽑아주시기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구한 바를 따라 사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가시나무 숲을 제거하고 거기에 은혜의 숲을 새롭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새벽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시나무로 인한 고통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듯, 아니 허리가 끊어질 정도로 간절히 구하고 또 구했던 것을 기억하고 이 새벽 저 하늘을 울리는 기도의 함성으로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